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백돌을 차단해야 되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어떻게 두어서 차단해야 되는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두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때 이곳을 하나 끊는 거죠. 만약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돌려치기 수순, 이렇게 해서 무언가 만들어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그렇다면 다시 백이 이렇게 뒀다. 그러면 이곳을 끊어서 지금처럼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자, 여기서는 이곳을 끊었을 때 백이 아주 좋은 수가 하나 숨겨져 있죠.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정말 절묘한 수가 됩니다. 그럼 이 돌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는데 백도 연결하게 되면 더 이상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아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 다시 한번 이곳 젖혀가는 수를 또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백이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돌려치는 수가 아주 좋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은 이렇게 쌍립 쓰는 수가 좋아요. 결국에 이곳으로 흑이 둬야 되는데 백이 단수를 치면 연결할 때 같이 연결하게 되면 좀 전 모양과 똑같이 흑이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곳을 먼저 끼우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두었다. 그러면 흑도 이곳에서 단수를 칩니다. 이 돌이 단수당했기 때문에 뻗었다간 따라가죠. 끊을 수가 없어요. 먼저 백이 잡히니까요. 그래서 백도 이곳을 먹어야 되는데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곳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요. 이땐 흑이 이곳을 단수를 쳐요. 만약에 백이 연결을 했다. 그러면 흑도 이곳을 연결하고 백이 이곳을 끊으면 같이 끊는 수가 좋죠. 먹어야 될 때 가만히 이렇게 차렷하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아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패를 걸어가는 것이 최선이 되는데요. 여길 때리는 순간 백이 너무 부담이 커지죠. 물론 넘어가는 수를 발견할 수는 있겠는데 이렇게 연결하면 이곳을 연결하더라도 단수 치고 연결하고 이렇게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또 위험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선 패를 걸어가기는 해야 되는데 상당히 백으로선 어려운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여기서 요렇게 뻗는 수가 약간 흑 입장에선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뻗게 되면 흑도 잘 둬야 되는데요. 이럴 때에는 가만히 이곳을 같이 나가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지금처럼 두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돌이 차단을 당하고 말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두는 수가 있기는 한데요. 지금 흑이 이렇게 두어주면 안 되죠. 백이 넘어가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가만히 타고 넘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을 두면 끊겨서 백이 잡히고요. 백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결국엔 백돌이 차단이 당해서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끼어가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백이 지금처럼 두면 단수 치고 먹으면 단수 쳐서 백이 아주 곤란해지고요. 다시 한번 이제 백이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두냐? 같이 나가는 수가 좋고요. 이곳을 이렇게 차단하면 이곳을 가만히 뚫고 나가는 수가 역시 좋습니다. 연결하면 지금처럼 누워서 아주 깔끔하게 백돌을 차단하면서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